메가커피 숨겨진 메뉴 추천. 첫 번째, 딸기라떼. 메가커피 딸기라떼는 과육이 듬뿍 들어가 인위적이지 않은 딸기 맛을 느낄 수 있어요. 딸기라떼에 시럽 대신 연유를 넣어보세요. 좀 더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. 두 번째, 코코넛 커피 스무디. 달콤함과 쌉싸름함의 조화가 예술인 코코넛 커피 스무디는 단종되어 아쉬워하는 손님들이 많았는데요. 상시 메뉴로 재출시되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헤이즐넛 시럽을 추가하면 색다른 맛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바닐라 라떼. 바닐라 라떼에서 우유와 시럽을 변경해보세요. 일반 우유를 아몬드 밀크로, 바닐라 시럽을 라이트 바닐라 시럽으로 변경하면 칼로리와 당류를 확 낮춰줘 부담없이 마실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곡물 라떼. 곡물 라떼는 미숫가루와 비슷한 맛으로 어르신분들과 어린이 손님들에게 인기 있는 메뉴입니다. 건강을 위해 시럽을 빼고 먹기도 하지만 꿀 변경으로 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단맛을, 스테비아 변경으로 건강한 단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페퍼민트. 민초파는 주목해주세요. 페퍼민트의 샷 추가, 일명 페샷추는 쌉싸름한 아메리카노의 시원한 민트향을 더해줍니다. 개운한 맛으로 점심 식사 후 입가심용으로 추천. 여섯 번째, 아메리카노. 오잉? 아메리카노가 숨은 메뉴? 의아하실 텐데요. 꿀팁 옵션에서 물 대신 사이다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맛은 맥콜과 쌍화탕이 생각난다는 후기들이 많네요. 도전 정신이 강한 분께 추천합니다. 메가커피의 숨은 메뉴들. 여러분은 이 중에 몇 개나 알고 계셨나요? 정보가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